그 결국은 내 안에 갖춰져 있다를 알았지만 요긴하게 써야 될 건 한 오십 가지 정도는 챙겨야 되는구나. 그리고 내 것을 만든 뒤에도 얼마나 쉽고 간단하게 전해야 될지는 또 다른 차원에서 준비가 필요하구나. 아마 이렇게 정리하면 화엄경이 오늘날 요긴하게 쓰일 수 있는 좋은 대성경전이지 않는가. 화엄경은 그 일 세기 정도에 에이디 일 세기 이렇게 부처님 돌아가신 지 뭐 오백 년이 지난 이렇게 화엄경이 나온 거니까, 그래서 대성불교가 등장하는 거예요. 부처님 당시에는 뭐 대성이란 말도 없을 뿐만 아니라 보살이라는 말도 쓰지 않을 때니까. 그래서 이 경을 보면 뒤에 후대에 부처님의 화엄세계를 이해하려면 깨달은 경지가 나오고, 그 깨달은 경지에서 본 세상은 최소한 이런 오십 가지 정도는 들여다볼 수 있어야 되고, 거기서 한 발 더 가서 쉽고 간단하게 깨닫게 해주는 묘각까지 이뤄야지 그래도 부처님의 그 조금 이렇게 더듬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아마 안내했다고 보여지는 경전이더라고요. 제가 본 경전이니까. 그래서 이야기를 이렇게 했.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뭐가 이제 남았냐면 자기가 이제 실천하는 게 지금 여기입니다. 지금 여기. 이게 이제 실천이에요. 오직 지금 여기에 이제 있어야 돼. 그거를 화엄경에서는 보현행원이라는 이름으로 딱 안내를 해놨더라고. 그래서 여러분 행복 일육에 보면 나옵니다. 지금 여기 자기 인연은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해서 지금 여기 자기 인연에게 감사하며 존중했습니까? 하고 자기를 들여다보고, 지금 여기 자기 인연에게 칭찬하며 찬탄했습니까? 하고 보고, 지금 여기 자기 인연에게 공양하며 보답했습니까? 하고 보고, 지금 여기 자기 인연에게 사과하며 참회했습니까? 지금 여기 자기 인연에게 자기 인연과 자랑하고 기뻐했습니까? 기뻐하고 자랑했습니까? 지금 여기 자기 인연과 경청하면서 공부했습니까? 지금 여기 자기 인연과 오래오래 함께 했습니까? 지금 여기 자기 인연과 공부한 걸, 자기 인연에게 공부한 걸 실천했습니까? 지금 여기 자기 인연에게 감사해주면서 이렇게 받아줬습니까? 마지막으로 지금 여기 자기 인연에게 두루두루 돌려줬습니까? 하고 제가 안내해 놓은 게 화엄경 마지막 깨달았다면 보현행원을 실천하는 게 마무리다 하고 딱 배치를 해놨더라고. 보현행원을 오늘날 우리말로 바꾸면 늘 지금 여기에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있을 때 그 상대방한테 내가 할 걸 대표적인 열 가지를 딱 써놨다.
그렇게 보시면 실천으로 다 끼어서 연결되는 경이 됩니다. 저는 그렇게 뭐 해석하고 내 삶 속에 적용해서 살고 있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laughs> 여러분과 함께 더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